오늘은 포켓몬카드 151을 까보려고 합니다. 이게 아마 1세대 포켓몬들이 들어가 있는 카드로 알고 있는데, 제가 포켓몬카드 모으는 걸 좀 해보고 싶어서. 왜 안 까죠? 아! 칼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칼은 위험하니까 치우고. 제가 포켓몬 엄청 좋아하는데 사실 1세대 포켓몬밖에 잘 몰라요. 그래서 포켓몬카드 수집을 시작하려는데 딱 이 카드가 나와서 이걸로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안에 일단 컬렉션 리스트 종이가 들어가 있네요. 어떤 포켓몬들이 들어가 있는지 다 1세대 포켓몬 같습니다. 한번 이 친구들을 이제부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까는 거 영상 보니까 너무 재밌어 보이더라고요. 나도 영상을 좀 봤어. 여기를 잡고 이렇게 잡아당기면 이렇게 딱 이렇게 여기가 열리더라고요. 오, 피카츄, 꿀충이, 가디, 날생마, 뿌사이저, 소드라, 오! 오! 썬더 EX 더블 레어 하나 나왔어요 지금. 일단은 이렇게 낳고 등급별로 좀 놓을게요. 여기 귀여운 소드라는 common 카드인데 반짝이네요. 얘가 RR double rare 맞죠? 다음도 뜯어보겠습니다. 오, 푸린. 귀여운 푸린. 푸린, 꼬마돌, 왕눈에, 픽시, 냄새꼬, 얍, 에이, 볼카노. 제발! R rare, 마임맨 레어가 나왔네요. 잘 안 찍혀지는데? 나와라! 오! 네루미, 낼름낼름 바인드, 딱충이, 삐삐, 어니부기, 니드킨, 이얍! 깨비드릴조. 오! 푸딘 EX. 이거는 SR. SR이 super rare? Super rare 맞죠? 슈퍼 레어 하나 나왔네요.
가자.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카드깡 재밌네. 푸린. 케이시 너무 귀엽게 생겼는데? 케이시. 초점 좀 맞추겠습니다. 마그마. 마그마 웃기게 생겼는데? 켄타로스, 코뿌리, 얍! 냐옹, 냐옹, 냐옹도 그냥 common이네요. 마지막! 레어, 헝구리. 일단 정리는 해놓겠습니다. 식스테일, 호다피, 아보. 이거는 뭐야? 성원승, 뿌사이저. 뿌사이저는 uncommon. 이야, 알알? 알알 더블 레어. 리자몽 EX. 리자몽 EX 나왔어요. EX가 좀 나오네. 제가 근데 이거 등급을 명확하게 몰라서 얼만큼 뭐가 좋은 건지 잘 모르겠어요. 자, 띠그다, 나옹, 토일, 근육몬, 레트라, 주피썬더. 주피썬더는 레어. 얍! Art rare? AR? Art rare면은 그래 높은 거네요. 다 이제 special art rare가 제일 좋은 건데, 질퍼기. 질퍼기가 아니네요. 초점이 안 맞아. 잠시만요. 질퍼기, 소드라, 이상해씨, 니들이나, 윤겔라, 커다란 풍선. 이건 뭐야? 라플레시아. 커다란 풍선 좀 마음에 안 드는데? Uncommon. 얘는 어디야? 여기. 뭔가 반짝이는 게 살짝 보이는데. 꼬부기, 나옹, 또가스, 리자드. 리자드 좀 멋있네요. 독파리, 성원숭, 과연, 얍! 프리저. 근데 프리저는 레어밖에 안 되네.
이게 뭐 포켓몬이 그 뭐 희귀한 포켓몬이거나 뭐 전설 포켓몬이라고 좋은 게 아닌가 보네요. 캐터피, 탕구리, 피카츄, 피존투, 버터플, 별가사리, 망라뇽. 오! 망라뇽도 귀엽게 생겼는데 레어네. 아쉽네요. 귀엽게 생겼는데. Special art rare 이거 나오는 거 맞아? 왜 안 뜯겨? 텅구리, 깨비참, 알통몬, 리자드, 시드라, 야돈. 야돈 너무 귀여운데? 근데 common이야. 푸딘, 푸딘 EX, RR 더블 레어죠? 왜 안 뜯겨? 으아! 이게 뜯는 맛이 있네. 이게 너무 재밌어. 왜 사는지 알 것 같아. 아라리, 구구, 꼬부기. 꼬부기, 꼬부기 너무 귀여워. 홍스몬, 미나의 초대? <laughs> 이건 뭐죠? 캐터피, 캐터피 common. 과연? 아, 레어. 럭키. 기술이 세게 때리기네요. 세게 때리고 싶네. 왜 안 열려? 자, 뿔충이 들어가고, 가디, 발챙이, 슬리퍼, 먹다 남은 음식? 좀 선 넘는데? 파이어! 이거 근데 레어네. 오? 아, 발챙이. 좀 안타깝네요. 이게 좋은 것 같은데 레어밖에 안 돼. 실망스러워. 자, 니드런, 케이시, 이브이. 이브이 너무 귀엽죠? 콜벳, 닥트리오, 깨비드릴조, 깨비드릴조, uncommon, 과연 아보크 EX, 더블 레어, 더블 레어가 좀 많이 나오네요. 아보크 EX, 이게 딱 보니까 일러스트가 조금 다르게 생겼네. 튀어나오는 것처럼 그려져 있어요. 자, 다음 카드. 이쪽인가? 아, 이쪽이 아니구나. 이쪽이네. 구겨지지 않게 조심해야겠어요. 별가사리, 야돈, 야돈 또 나왔네. 귀여운 야돈, 니드런, 파르셀, 사이클, 뭐야, 붐볼, 이거 레어, 과연? AR, art rare. Special art rare는 도대체 얼마나 멋지게 생긴 거야?
귀여운 야돈, 니드런, 모래두지, 칠버기, 고나리, 라이츄, 라이츄 레어네요. 과연 팬텀 레어. 좀 실망스럽네요. 많이 안 남았는데 이제? 오, 우추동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우추동, 고라파덕, 귀여운 고라파덕, 조개 와서 신용, 골덕, 갸라도스, 갸라도스 레어. 과연 얍! 아, 또 라이츄. 좀 실망스럽죠? 이거 또 화석 아니야? 조개 화석. 니드런, 케이시, 레트라, 왕콘치, 라플레시아. 아, 레어인데 과연? 얍! 아트 레어 잠만보. 잠만보 이거 완전 아트가 좀 다르네. 완전 좀 전체 아트네. 기대해봐도 될까요? 나머지 3장? Special art rare 어떻게 생길지 너무 궁금한데? 라옹, 호일, 별가사리, 시라소몬, 스네치엄. 이건 뭐야? 모래두지, 모래두지. Come on, 제발. 오, 반짝여, 반짝여. 이압! 아, 더블 레어 캔카. 캔카 오랜만에 보네요. 1세대 캔카. 2개 남았어. 쎄한데? 이거? Special art rare 못 보는 거 아니야? 한 상자에 4만원인데. 아, 뭐 하나는 나오겠지? 가디, 두두, 알통몬, 슬리퍼, 뿌사이저, 아, 구구, 약간 홀로그램, 얍! 프테라, 아, 레어. 좀 실망스러운 구구랑 프테라. 마지막, 마지막, 라스트. 과연 포니타, 크랩, 디그다, 킹크랩, 픽시. 과연 이상해 씨. 마지막 거는 반짝이는 네, 야! 아쿠스타 레어. 아주 좀 실망스럽군요. 아, 이거 안 나왔네. 이런 씨 버려. 나에겐 아직 한 발이 더 남았다. 가자!